자, 사방의 친구들, 자, 두 번째 여행지 고인쇄 박물관의 입구에 와 있습니다. 아, 이 그림 보시면은 청주 고인쇄 박물관 왼쪽 편에 어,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뒤편에 청주 흥덕사지가 있습니다. 흥덕사가 있었던 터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앞쪽에는 금속활자 전수교육관, 교육관, 그리고 근현대 인쇄 전시관. 근현대, 현대는 지금 사, 살고 있는 시대를 얘기를 하죠. 현대. 그 현대보다 조금 더 지난 그 앞쪽의 시대를 근대라고 합니다. 점점 갈수록 고대가 되겠죠. 고대. 짜잔. 자, 여긴 어디냐고요? 화장실. <laughs> 자, 직지. 영어로 직지가 되어 있죠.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 자, 이렇게. 자, 이겁니다. 이거. 이게 직지란 책입니다. 아, 이 책은 프랑스 박물관에 있죠. 이 보시면은 코린, 아, 이게, 이게 프랑스 말인데 무슨 뜻인지는 나중에 알아볼게요. 자, 직지란 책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게 상권, 하권 중에서 이게 하권입니다. 하권. 자, 한번 볼게요. 자, 이게 전부 다 한자입니다. 한자. 자, 여기에 청주, 흥덕,
약 백 미터 앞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잠깐만요.
시속 삼십.
자, 조금 전에 하던 거 그대로 할게요. 자, 흥 밑에, 자, 여기 흥덕 사, 어, 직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학원이라는 뜻인 것 같아요. 와, 이거 한번 볼게요. 고정을 시키고요. 아우, 미안합니다. 자, 잠깐만. 자, 한자는 제가 읽어볼게요. 아, 엄청 길어요, 이게. 가운데 이게 직지라고 되어 있죠. 직지. 이 책의 원래 이름이 어, 이만큼 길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입니다. 그 중에서 이렇게 직지만 해서 책 이름을 직지라고 하죠. 원래 이름은 이렇습니다.
백운화상 초록 불조 직지 심체요절 원화. <laughs> 엄청 길죠? 불교 책인데 봐요. 백운화상 초록 불조 직지 심체요절. 이게 그 직지책의 원래 제목입니다. 자, 잠시 중지하고요. 자, 그 오른쪽 편에 있는 그 안내판이죠. 안내판에 와 있습니다. 한국말, 영어, 어, 아, 그렇죠. 여기에 중국말, 여기 일본말. 근데 보이기에는 일본말과 중국말은 거의 비슷하죠. 뭐 선생님 봐도 별 차이를 모르겠습니다. 음. 그런데 한국말은 한글이고 영어는 알파벳, 아, 어, 일본말은 중간중간에 일본말, 어, 히라가나, 뭐 가타카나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고요. 일본말 이런 것들이. 중국말은 그야말로 중국말 그 한자인데 요즘은 중국말도 이렇게 간소화해서 우리가 보는 그 옥편 중국 사전에 나오는 거하고 좀 다르다고 하죠. 한국말 보겠습니다. 영어 볼까요? 영어? 아, 영어. 사적 제삼백십오 호 청주 흥덕사지. 흥덕사는 직지를 간행했던 곳입니다. 직지를 만들었던 곳이죠. 그 책을 만들었다는 얘기입니다. 현존하는 세계에서 현재 알려진 여러 책 중에서 가장 오래된 책이다. 어떤 책이? 직지가. 그 직지를 어디서 만들었다? 이 청주에서 만들었다. 그리고 상하권인데 하권은 실제 그 책은 지금 프랑스에 있다. 그리고 책 제목은 조금 전에 얘기한 대로 백운화상 초록 불조 직지심체요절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책은 고려 때 칠백 년 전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칠백 년 조금 덜 되는데요. 백운 화상이라는 사람이 인쇄를 했다고 해요.
그래서 흥덕사가 있던 이 터에 고인쇄 박물관을 건립해서 지금까지 후손들에게 여러 가지 내용을 알려주고 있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고인쇄 박물관 흥덕사지가 있는데 어디로 갈까요? 인쇄박물관? 아니면 흥덕사지? 자, 여기서 이렇게만 볼게요. 저 위에가 흥덕사가 있던 절이고요. 절터이고요. 자, 여기가 고인쇄 박물관인데 들어가면 뭐 직지에 관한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습니다. 잠깐만 들어가 볼게요. 자, 내부 들어왔습니다. 자, 지금부터 쭉 간략히만 볼게요. 자, 여러분들 이게 바로 활자입니다. 활자. 이것을 가지고 이렇게 책을 만든다는 거죠. 그러니까 자세히 보면은 이 글자들은 원래 한자를 어떻게 해요? 뒤집은 겁니다. 이게 왼쪽 오른쪽. 예. 왼쪽 오른쪽 이 말이 좀 이상한데 거울이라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거울. 음. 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한번 볼까요? 자, 이런 것들은 어떻게 만들어질까요? 나무 판에다가 글자를 새겨서 찍어낸 겁니다. 아, 이것을 우리는 목판 인쇄라고 불러요. 목판. 나무 판에다가 자, 어때요? 이거는 나무판이 아닙니다. 금속 활자라고 해서 금속에다가 글자를 새겨서 이렇게 만든 겁니다. 자, 이게 바로 목판이에요. 목판, 목판, 목판. 자, 여기까지 찍고 십 분까지만.